오늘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부활주일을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나누는 것이 좋을까라고 하는 많은 생각들이 제 머릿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활주일날 다른 교회의 부활의 기쁨을 나눌 것이고 부활의 여러 가지 말씀들이 선포되어질 때에 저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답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데서 자꾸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데서 찾아도 그것이 헛되고 헛되고 또 헛되죠. 전도자의 말처럼 헛된 것에 우리가 매몰되어져 있고 그것이 답인 것처럼 쫓아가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 때에 우리가 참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 금요일 저녁에, 금요일 날 이제 오후 3시경 돌아가시기 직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우리에게 온몸을 내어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완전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외면당했던 그 자리에 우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외면당하고 버림받았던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당시 예수를 조롱하고 조롱 섞인 말로 예수에게 비난했던 사람들이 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버림받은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자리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로마서 5장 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 확증된 사랑의 증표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그리고 오늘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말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은요, 부활이십니다. 오늘 말씀은 부진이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나는 부활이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내가 누구냐라고 생각할 때 나는 부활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이 뭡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네 단어의 단어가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데 태초, 하나님, 천지, 창조, 우리의 인간의 언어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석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읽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의 말씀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면서 예수, 부활, 생명, 죽음과 삶, 영생 등의 단어도 사실은 우리의 인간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역시도 분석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이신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부활은 죽음을 죽인 사건입니다. 이 표현이 재밌지 않습니까? 부활은 죽음을 죽인 사건입니다. 뭘 죽였어요? 죽음을 죽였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란 사실이 왜 중요한가? 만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끝나버린다면 예수님의 구원은 이 땅에 국한되어진 것으로 머물러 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더구나 유한자로서 가진 죽음의 문제는 해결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문제도 해결해 주셨음을 밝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므로 그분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에서도 죽음 이후의 세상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어느 종교도 빈 무덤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빈 무덤, 예수의 부활의 증언이 2000년 동안 무너지지 않고 살아있는 역사하는 이유는 그것이 인간에 의해서 꾸며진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허물 수 없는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부활의 주님을 믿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의 세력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죽음과 같은 상황에서도 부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부활의 삶은 생명의 삶입니다. 생명의 삶이 무엇입니까? 진시황이 원했던 것처럼 불사의 삶을 추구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육신이 흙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생명은 살아가라는 명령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뿐 아니라 사람다운 삶을 빼앗긴 이들의 풍성한 생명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 부활로 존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곳이 살아나야 합니다.
여러분, 적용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그리고 씨앗도 뿌렸습니다. 그리고 나무들도 몇 그루 이렇게 갖다 심어보기도 하고 꽃도 옮겨 심었습니다. 생명이 참 소중하다는 게 귀하고 능력 있다는 게 뭐냐면 옮겨 심어도 그곳에 뿌리 내리고 또 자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부활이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명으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를 살렸습니다. 우리도 부활로 존재한다라는 것을 증언하셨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도 부활의 사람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헬라어 그리스도는 히브리어 메시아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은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는 장면이 묘사되었습니다. 그리고 29절에 세례 요한이 자기에게 나오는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속죄 양으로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속죄 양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속죄 양만이 인간의 본질적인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다양한 종교가 있지만 그러나 그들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아갈 것을 말하는데 그칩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선하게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도리라는 것이지요. 그에 따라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다른 종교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과연 인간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까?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그렇게 살면 천국을 이 땅 가운데 이룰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계를 보십시오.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과연 인류가 도덕적, 윤리적으로 온 힘을 다하지 않아서 이렇게 살아가기 어려운 세상이 되었습니까? 저마다 온 힘을 다하죠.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지상낙원, 천국은 아닙니다. 여러분, 역사상 위대한 성현들이 무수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직 타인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가 타인의 죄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종교 창시자도 너를 위해 내가 죽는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는 죄의식이 희박하든지 아예 없습니다. 단지 도덕과 윤리만을 강조할 뿐입니다.
우리 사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무한한 힘이 있습니까? 아니요. 늘 한계 안에 살아가는 존재이고 아무리 우리가 도덕적으로 산다고 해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죄의 굴레를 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직 예수인 이유입니다. 우리 주님은 참 인간이셨죠. 여러분, 하나님은 부성과 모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예수님은 참 인간이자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 중에서도 참 인간이셨던 예수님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구유 가장 낮고 천한 곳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우리 다 알죠. 예수님께서 당시 자신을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히브리서 2장 18절이에요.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셨기에 우리 인간을 진정으로 도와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위한 진정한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 그는 반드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야만 했다. 이것을 심리학적 용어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감적 이해. 공감. 예수님께서 육체를 지닌 사람으로 오시어 인생의 애환을 몸소 겪으심으로 사람에 대해서 공감적으로 이해를 지니셨을 뿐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분이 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비천한 구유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은 그 어떤 비천한 삶에 처한 사람의 슬픔과 고통도 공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입장에서 참으로 귀한 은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기에 낮고 천한 사람뿐 아니라 높고 부유하고 똑똑하고 권력을 가진 이들도 온전히 돕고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주위에 가난한 이들뿐 아니라 백부장과 같은 로마 장교도, 니고데모와 같은 산헤드린에 의해 의원도, 아리마대 지방의 거부 요셉도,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던 바울도 온전히 돕고 구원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참 인간이 아니셨다면 우리를 공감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빈부 귀천을 떠나 형제 자매로 어울릴 수 있는 것입니다. 혹 다른 분들보다 높은 지위가 있어서 남보다 더 부유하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고통, 고독과 아픔과 중압감으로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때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존귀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시리라고, 여러분을 도우시고 여러분 앞에 서 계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너무 비천한 삶이며 실패한 삶이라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러나 그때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세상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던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시고 여러분 앞에 서 계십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고백할 것인가요? 부활이시고 참 인간이셨고 구원자이셨던 이분을 이 부활절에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문제. 우리는 주님을 우리 주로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베드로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데, 거기에서 주는 이라고 하는 고백의 뜻이 퀴리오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키리오스라고 하는 단어는요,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하는 의미로서 로마의 황제에게 로마의 시민들이 했던 말이 퀴리오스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퀴리오스, 예수님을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이, 예수님이 나의 구원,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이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바로 주님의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런데 여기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당시 헤롯 땅이 로마 황제에게 받은 땅으로서 세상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곳을 말합니다. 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셨습니다. 아니요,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물음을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 아침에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 저는 이 질문을 부활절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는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베드로의 고백과 같이 예수가 나의 주인이 되고 계십니까? 아니면 돈과 명예와 정욕과 같은 세상의 권력, 빌립보 가이사랴가 나의 주인이 되고 있습니까? 이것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주일에 이것을 분명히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런 그가 로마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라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퀴리오스, 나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이 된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그 고백의 핵심이 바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주인을 누구로 삼고 있습니까? 어느 목사님의 설교 중에 고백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어렸을 때 어머니가 어릴 적 친구들과 싸우고 들어오면 항상 자기 편을 안 드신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서운했대요. 싸우고 돌아오면 내 편 좀 들어주면 좋은데 내 편을 안 들어주시더래요. 어느 날 내가 억울한데도 내 편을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다 상대편 친구 편을 들면서 가서 사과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왜 그런가? 왜 그런가? 꼭 그렇게 하고 나서 어린 아들을 불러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아들아, 우리 예수 믿는 집이잖니. 우리 예수 믿는 가정이잖니. 우리 주인이 예수님 아니니. 그러니 우리가 져야지. 어떡하겠니? 이 목사님이 이렇게 간증합니다. 그러면서 한 말씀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이사야 53장 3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가 되시기 위해서 당하신 예수님의 고난의 말씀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당하여 괴로울 때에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자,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우리의 주인 되신 그분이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당하셔서 오늘 부활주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근데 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그 자리에서 우리 주님 어떤 힘으로도 그것을 누를 수 있었는데 아무 향번 안 하시고 가셨겠습니까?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랐을 때 우리 주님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우리 주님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이 말씀이 우리에게 모든 걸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12군단을 불러서 이길 수도 있고 그 나라를 엎을 수도 있고 세상을 뒤집어 바꿔버릴 수도 있었지만 주님 그렇게 하지 않으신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 말씀을 통해서 부활까지 가셔야 하는 바로 본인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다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무엇을 응하게 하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단 하나의 이유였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 같은 모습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어머니가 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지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렇게 지는 인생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바보처럼 지셨습니다. 세상의 원래 힘과 힘의 대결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부활절 이 아침에 제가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생각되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을 위해 주님이 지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부활을 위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님 지셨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가 우리의 주로 고백하는 그분을 따라간다면 우리도 그분의 방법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 땅에 권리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떤 권리도 주님 앞에 주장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대답, 우리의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의 인생의 대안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으십시오. 지는 것이 이기는 것, 지는 것이 이기는 것, 죽음이 이기는 것, 죽음이 다시 살아나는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너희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이 이겼던 방법은 죽음이었고 죽음 이후에 다시 살아나심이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셨기 때문에, 주님이 지셨기 때문에, 주님이 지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지만 부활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영혼이 죽은 것 같지만 영혼이 살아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패배한 것 같은 사람들이지만 승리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담대하게 서야 될 존재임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이 부활절 아침에 우리는 다시금 주님 앞에 서십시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고백하십시다. 그리고 이렇게 결단하십시다. 우리 주님만 따르겠노라고. 저와 여러분이 주님만 따라갈 때에 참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승리로 피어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드리고 말씀 전하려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요즘 집안 정리를 잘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일본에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제가 지금 이름을 앞에 적어놓은 곤도 마리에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곤도 마리에라고 하는 사람이 설레이지 않으면 버려라 라고 하는 제목의 책을 썼습니다. 그분이 물건을 정리하는 방식입니다. 어떻게 정리하냐? 버릴 물건이 있으면 이렇게 안아서 이렇게 안아본답니다. 가슴에. 그리고 설레이면 버리지 않고 설레이지 않으면 버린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반대의 원리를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앞에 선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40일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하면서 새벽마다 저에게 깨달아진 한 가지는, 제가 아무리 저를 쥐어 뜯어보고 생각해봐도 주님이 이뻐하셔야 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안을 때마다, 저를 안을 때마다 저에게 이렇게 고백하시는 고백이 들렸습니다. 내가 너를 안으면 설레인다. 설렐 것이 하나도 없는 우리를 안으셔서 설렌다라고 말씀해 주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세상은 설레지 않으면 버려버리는데, 설레지 않는 것을 설레다라고 말하지 않는데, 우리 주님은 설레지 않는 우리를 부둥켜 안으시며 내가 너희가 내게 설렌다라고 말씀해 주시니 이것이 은혜이죠. 그 주님이 여러분을 품에 안으시고 여러분과 함께 부활하신 부활의 아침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을 기쁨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 부활의 승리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과 삶에서는 나의 주님 큐리오스 예수 그리스도, 나의 큐리오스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고백하며 우리 이제 주인 되신 그 주님 따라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